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김연주. Happy birthday to you. 예진이가 케이크 만들었어요. 여보 생일 축하해. 오, 해주세요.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멋지다. 아, 요거트 바다에 떠있는 아이스크림 섬?
어, 그러네. 야.
그리고 이거는 이 바닷가에 사는
Organic sprinkle.
Organic.
<laughs> Organic sprinkles. 빨간 산호? 얘는 동물일 것 같아. 바다에 사는.
잘 만들었다, 예진이.
응.
It doesn't look good.
지가 만들고 옆에서 막 달라는 식으로 쳐다보고 있는 김예진.
얌.
<laughs> 먹고 싶어서 쓰러지는
<laughs> 자, 수민아.
Is it good?
어때?
그건 뭐야? Very good 그런 거죠?
맛있어.
맛있어 그런 거야? 예진.
먹어봐. 예.
예.
<laughs> 어때?
<laughs>
밥이 가장.
아빠도 도와줬으니까.
안 도와줬어도 <laughs> 먹어야지.
진짜 맛있다. <laughs>
잘 만들었지?
사는 케이크보다 훨씬 낫네. 그지? 이거 뭐야, 이거 덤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I'll make it for you again next year.
업그레이드 된 걸로.
Maybe. Yeah. This is mommy's cake, not yours.
네가 너무 맛있게 만들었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게.
옆에서 다들 막 <laughs> 애써 외면하면서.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안 먹어.
<clears throat> 우리 예진이 탤런트 해도 되겠다.
그냥 엄마 다 먹어.
화면빨이 진짜 잘 받는다, 우리 딸. 응? 원래도 이쁘지만은 화면에 찍으니까 무슨 뭐, 응? Princess 같아.
워낙에 princess지.
우리 공주.